일이 일어날 거다 내 생각을 했어. 근데 딱 오면서 보니까 내가 이때까지 대한민국에 있는 군, 구청, 뭐 시, 도까지 다 가봤는데 나는 이렇게 강의할 때 무대 의상 입고 올라온 사람 처음 봤어. 이야, 세상에. 이, 잠깐만 이리 와봐. 지금 아, 이 머리에서 염색 냄새가 아직도 나는 거 보니까 오늘 여기 오느라고 새로 염색했어. 맞지? 어, 맞아. 어? 오케이. 안경도 며칠 전에 새로 사가지고 오고 지금 뭐 보니까 뭐 샴푸 냄새 막 나고 난리가 났어. 목욕제기하고. 나는 딱 보면 알아. 지금 나 아니야, 선물 받아가 선물 받아가. 나 이렇게 보면 우리는 아니야, 배 이미 이 배는 만져도 느낌이 없어. 이제 굳은 살이 배겼어. 그리고 이, 아니 가까이 와봐. 좀 움직이지 말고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좀 듬직하게. 예. 저 이 엄마 때문에 내가 숨차 죽겠네 지금. 야, 춤을 한번 맞춰 드리려고 했더니 진짜 이 노래 한 곡이 삼 분 한 십 초 정도 되는데 한 번도 쉬지 않고 이렇게 방방 뜨는 엄마 내가 처음 본다 지금. 오늘 남편 오셨어요? 안 왔어? 그래, 안 오니까 이렇게 날뛰지. 어, 이 남편이 왔으면 이렇게 뛰지 못해. 혼자 왔으니까, 그지? 아, 나 숨 좀 쉬고 이 가까이 좀 와. 이 선물이 뭐가 큰일 나?
너무 좋아서.
에?
너무 좋아서.
좀 떨어져 그러면. 난 세상에 지금 딱 보니까 나이도 마흔셋. 내가 딱 보면 알거든. 나하고 두 살 차이야. 야, 근데 저 집에서 무슨 뭐 어디 과수원 하든지 뭐 어떤 거 뭐 하는 거 뭐 뭐 아들
무지개예요. 무지개.
무지? 그게 좋아. 그냥 그러다가 끝내. 어? 근데 어쩌면 이렇게 입술 색깔이 앵두 같은 색깔이. 어?
고마워요.
고마울 필요 없어. 난 누구한테나 다 그렇게 얘기해. 어? <laughs> 요 상품권, 요 상품권은 에, 이 어머니한테 드리려고 내가 가지고 왔는데 안 받아? 그냥 듬직하게 있으라니까. 듬직하게. 참 갑갑해요. 근데 이 어머니만 드리면은 남자가 지금 백칠십오 명이 왔는데 남자가 열받을 것 같아서 아까 춤을 추신 분 중에서 한 분 딱 모시겠습니다. 한 분. 춤 추신 분 누, 누가? 네, 어서. 이야, 걸음걸이 거의 나랑 비슷하게 걷네. 예? 야, 어서 오십시오. 성함.
김영
아니, 앞에를 보고 얘기를 해야지. 앞에 주민들을 보고 얘기를 해야지. 자,
복지관에 다니는 김영창입니다.
네, 김.
영창.
앞에 보고 얘기, 앞에 보고. 나 보면 웃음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뽀식이보다 열세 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 건 얘기 안 해도 돼. 그냥 지금 오십 대로 내가 얘기하니까. 나 볼 거요? 앞에 볼 거요? 앞에 봐야 돼. 오케이. 자, 이 선물은 어머니를 드리든지 아버님을 드리든지, 아, 이거 만져만 보라고 이렇게. 그래서 둘 중에 한 분을 드리는데, 뽀식이가 남자라고 그래서 남자 쪽을 주면 어머니가 열받아. 또 어머니한테만 주고 남자한테 안 주면은 뽀식이가 끼를 부린다고 그래서 또 기분이 안 좋아. 그러니까 공정을 기하기 위해서 내가 문제를 내가지고 맞히시는 분에게 선물을 드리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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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보고 물 한 방울에다가 물 한 방울 더하면 몇 방울?
두 방울.
두 방울 틀렸고,
한 방울.
한 방울 틀렸고. 자, 마지막 기회.
쌍방울.
정답! 쌍! 이야, 쌍방울! 정답! 정말 와, 센스 있다. 근데 한 문제만 가지고 하면은 너무 약하니까 한 문제 더 드릴게. 여기 있는 이용식의 몸무게가 몇 킬로일까요? 몸무게
백십칠.
백십일? 백십? 우리 가족들 다 합쳐서 백십이다.
육십오,
정답! 육십오! 육십오! 정답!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육십오 킬로그램. 이야, 여기 있는 이용식의 나이는 몇 살? 몇 살?
육십팔,
육십팔. 땡!
육십칠.
땡!
육십오.
땡!
서른하나.
정답! 서른하나, 서른하나. 이야, 정말 조금 억울하긴 억울해. 자, 여기서 앞에 보라니까. 지금 솔직히 여자한테 질 수는 없잖아, 우리가. 날 따라서 정확하게 한번 해보세요. 중앙청 해보세요. 중앙청.
중앙청.
창살.
상쌀.
상살이 아니고 창살.
창살.
쌍창살.
쌍창살.
중앙청 창살 쌍창살.
중앙청 쌍쌍쌍 쌍쌍창.
천천히 아버지, 천천히. 시작.
중앙청 쌍쌍청.
천천히 하라니까. 시작.
중앙청 쌀 쌀창 쌍청창. 김영창.
야, 그 뒤가 조금 그것만 잘했으면 되는데 엄마가 이길 확률이, 아, 엄마가 이길 확률이 있어. 앞을 보고, 앞을 보고. 중앙, 여자들의 자존심이 있으니까 잘해. 중앙청.
중앙청.
목소리 이쁘게 할 필요 없어. 그냥 중앙청 해도 돼. 중앙청.
중앙청.
앞을 보내니까 나 쳐다보지 말라니까. 창살.
창살.
정말 잘한다. 쌍창살.
쌍창살.
중앙청 창살 쌍창살.
중앙청 창살 창 쌍창. 중앙청 창살 쌍창살.
오, 너무 잘했어. 이번에 한 번만 더 잘하면 저쪽 꺾을 수가 있어. 자, 시작.
중앙청
어머니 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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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시작.
중앙청 창살.
어? 아니 하다가 왜 나 눈을 찌르려고 그래? 아니 어머니가 헷갈리면 헷갈리지 왜 내 눈을 팔라고 그래? 폭력 쓰지 말어. 손 들지 마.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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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파출소 전화 좀 걸어봐. 파출소 전화 좀 걸어봐. 저 이상한. 알았어. 그, 아버지 거기 서 있지 마. 누가 보면 부부로 알아. 이리 와. 거기 있다가 뼈도 못 추려. 이쪽으로 있어. 자, 어, 어? 어? 한 번 더 할 테니까 날뛰지 말어. 내가 불안해. 시, 시. 내가 심장이 이렇게 해서 안 좋아졌어. 아까는 이뻤는데 지금은 무섭다. 시작.
중앙청 창살 쌍창살.
그렇지. 시작.
중앙청 창살 쌍창살.
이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시작.
중앙청 쌍, 쌍, 쌍찰성 세창설.
쇠창살은 또 왜 나와? 야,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어머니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박수. 어떤 분이 잘했는지 박수로 결정이 돼. 이 어머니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박수! <laughs> 아버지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박수! 이 아버지 대신 누가 와서 한번 내, 내가 이 자존심을 세우겠다 그러는 아버지 안, 안 계셔? 아버지 중에 한, 한, 한 분 안 계셔? 아, 누구든지 좋다니까 한번 빨리. 그 사이즈 똑같으신 형 일로 와, 일로 와봐 빨리. 모자 쓰고 빨리 해. 그렇지. 형은 이거 갖고 내려가. 이거, 이거 형. 어, 이거 똑같네.
아니 둘이 딱 서 있으면 나까지 서 있으면 무슨 펭귄 가족 같아. 아, 자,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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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받아가 있지, 있지. 저거는 십만 원이고 이게 이십만 원짜리야. 지금 세 번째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지금. 이리 와. 오늘 우리 스타야. 지금. 자, <laughs> 시작.
중앙청
중앙청이 아니라 중앙청 시작.
중앙청 쌀, 쌀 창원 쌀 창 쌀 중앙청 쌀 창 창원 쌍창
이 어르신이 중국 갔다 온 지 며칠 안 돼가지고 발음이 잘 안 돼. 이 엄마가 오늘 정확하다. 시작.
중앙청 창살 창은 쌍창살.
중앙청 창 쌀 창원 쌀 창 창 창
자, 지금 막상막하야. 아우, 나 이거 오줌 마려 죽겠네 지금. 내가 웃기러 왔는데 왜 이 양반들이 나를 웃겨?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과일, 야채, 음식, 반찬 먹어서 해롭지 않은 거 하나씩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다가 말 못하고 막히는 사람이 이제 영원히 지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오징어 먹어도 상관없잖아. 음식 오징어 그러면 어머니는 뭐 황태, 뭐 어머니 아버지는 뭐 다른 거. 요게 점점 빨라지는데 대답 못하면 지는 거야. 시 시작.
오징어
오징어 내가 금방 한 걸 뭘 따라서 하냐? 오징어.
배고파.
그렇지, 대구포. 이렇게 정말 잘했어. 앞을 보고 있어. 앞을 보고. 가까이 좀 와, 가까이. 오징어, 대구포.
사, 사, 아니
아, 이그래다. 치는 거야. 대답 못하면 치는 거야. 한 번 더.
배
이거 하지 말라고. 배는 하지 말라고.
복숭아
복숭아 좋다.
사과.
사과. 대답 하나, 둘.
과일
과일이 아니잖아. 돌아가 머리가. 아, 답답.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먹는 거잖아. 잘했어. 바나나. 긴 거 짧은 거.
긴 거.
바나나 긴 거. 그렇지. 왜 웃어? 바나나 긴 거 좋아한다는데. 참 순발력은 영동군에서 제일 센스가 빠르고 똑똑한 엄마야. 바나나? 바나나? 그 다음에
자두.
잠이 모자라는 것 같아. 자도 자도 잠이 모자라. 정말 답답하다.
소세지.
소세. 굵은 거 가는 거.
굵은 거.
그렇지. 먹는 거니까. 바나나 소세지. 미쳤어, 미쳤어.
저게 컴
조개! 조개? 조개 좋아하세요?
아니
어, 이 아버지가 조개 한 이유가 아무 의미가 없어. 이 어머니가 바나나 소세지 하니까 바로 초, 조개로 나온 거야. 네? 그 다음!
고구마,
아니, 손, 손은 올리지 마! 고구마 말고
오이,
오이?
오이 굵고 큰 거,
구, 물어보지 않았잖아. 그냥 오이만 해. 참.
가지.
왜 이쪽이 가, 아, 왜 이쪽이 가지를 해? 정말 답답하네. 참, 정말 답답해.
고추, 왕.
이쪽은 더 할 게 없지.
홍합.
홍합! 홍합? 둘이 부부요? 아무리 생각해도 부부 같아. 정말 센스가 빠르다. 자, 기분도 그렇지 않은데 중앙청 창살 쌍창살.
중앙청 쌀쌀 창 쌀 창창.
이게 아버지, 이게 사람들이 많으니까 지금 떨려서 그러는데 일로 서봐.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고, 어, 없다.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고 중앙청 창 쌍창, 내가 또 틀리네 이런. 중앙청 창살 쌍창살 시작.
중앙청 쌀 창 창 창 창.
고집세네. 고집세. 자, 요거 오늘 내가 봐도 정말 잘했어. 요걸 가져와. 요거를 어? 감사하긴 아직 일러. 이쪽을 줘. 이쪽을 줘. 줄 때 받으라니까. 이쪽은 이쪽은 더 큰 게 있어. 뭘 이따를 줘. 사모님, 사모님, <laughs> 돼지 한 마리 키우시지요? 이 엄마 월요일날 아침마당에 개그맨들 여섯 명 나오거든. 이제 오재미, 뭐 이경애, 뭐 김학래 여섯 명 나오는데 거기 하나 껴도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비벼. 아이, 아이, 아이. <laughs> 요거 선물, 마음의 선물이니까 요걸 가지시고, 예, 두 분에게 하객 여러분들 두 분의 앞날을 위해서 박수 한번 해주세요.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아.